네, 안녕하세요. 아나덴 광주 상무점을 운영하고 있는 용띠 김지안 원장입니다. 네, 저희 광주 상무점은 넓은 대기실이 굉장히 매력적이고요. 상담 테이블도 두 개가 있고요. 또 일 번 룸은 프라이빗한 룸, 이 번 룸은 커플룸이 있어요. 그래서 연인이나 부부, 또 친구분들이 동시에 시술을 받을 수 있는 장점이 있는 그런 상무점입니다. 네, 저는 일곱 시에 일어나서 준비하고 샵에 여덟 시 반에 출근을 항상 하고 있고요. 출근을 해서 청소하고 위생이 제일 중요하니까 정리를 하면서 오늘 스케줄을 쑥 훑어봐요. 또 고객님 차트를 보면서 직전에 한 달 전에 고객님 어떤 부위를 시술했고 또 모나 피부 상태는 어땠는지, 그리고 또 제일 중요한 거 어떤 이야기를 나눴고 어떤 거 오늘 또 질문을 드리면서 이야기를 할지 이렇게 스케줄을 확인을 하고 오픈은 열 시에 첫 일을 시작합니다. 그리고 또 휴무는 사실 제가 오픈 초기에는 쉬는 날도 딱 정해져 있지도 않고 저녁에도 뭐 열 시가 마감이지만 욕심에 뭐 열두 시까지도 하고 새벽까지도 하고 이랬어요. 그랬는데 이제 몸이 조금 아프고 나니까 갑자기 이제 생각이 들더라고요. 아, 이렇게 무조건 직진만 한다고 좋은 건 아니구나. 그래서 좋은 컨디션으로 고객님 응대해야 되는 걸 알게 되면서 하루는 무조건 쉽니다. 음. 뭐 비결이라고 보긴 좀 그런데 그냥 샵을 육 년째 운영을 하다 보니까 오픈 초기 때부터 지금까지 쭉 다니시는 고객님들이 그냥 비결인 것 같아요. <laughs> 이 오픈 초기 때는 슈가링 왁싱이란 자체를 고객님들이 굉장히 생소하게 생각하셨어요. 그래서 뭐 하드에 비해서 덜 아프다는데 진짜? 약간 뭐 이런 느낌이었다면 지금은 타 지점에서 뭐 받아봤어요. 그래서 아나덴만 찾아요. 뭐 이쪽에 이사를 왔어요. 라든지 다른 곳에 가봤는데 역시 아나덴이네요. 라고 하시면서 방문을 해주시는 고객님들이 많아요. 이렇게 또 말씀해 주실 때마다 힘이 납니다. 뭐 이미 뭐 고객님들이 증명을 해주시고 계시지만 제일 큰 건 슈가리스트의 왁싱 스킬 제일 중요한 것 같고요. 또 상담할 때 저희는 이제 왁싱의 전반적인 내용 상담을 해드리고 시술이 끝나면 속 케어라든지 스크럽 시연을 해드리기 때문에 고객님들이 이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만족해 하시고요. 또한 샵의 위생이나 청결, 아나덴만의 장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
아나덴 광주 상무점은 타지점이랑 조금 다르게 커플룸이 준비가 되어 있어요. 그래서 연인이라든지 부부, 친구분들이 동시 시술이 가능하고요. 저희는 또 남자 슈가리스트 선생님, 또 여자 부원장님이 계시기 때문에 우리 남자 고객님들이 시술자를 선택을 하셔서 편하게 시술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. 사실 기억에 남는 고객님들이 너무 많아요. 너무 많은데 왜냐면 오픈 초 이천십팔 년부터 지금까지 한 달에 한 번씩 뵙잖아요, 고객님들을. 근데 그 고객님이 저희 브이아이피 고객이자 또 친구 같은 분들이에요. 이분들이 연애하는 내용, 결혼, 임신하시고 출산하시면서 이런 육아를 다 지켜보면서 저도 그 누구보다 고객님들과 가깝고 저에게는 굉장히 고, 고마운 분들입니다. 음. 일단 좋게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이런 질문 받으면 진짜 민망한데 그냥 저는 일하면서 그냥 재밌었어요. 고객님들이랑 이야기하면서 시술하고 또 그분들이 소개시켜 주시면서 만족한다고 하시고 그러면 정말 밥 안 먹고 일해도 힘이 날 정도였거든요. 근데 뒤돌아보면 항상 진정성 같아요. 고객님들이 오셔서 편하게 시술 받으실 수 있도록 배려하는 마음, 이런 마음으로 소통했던 것들이 매출로 이어졌고 그거를 또 보시고 원장님들이 선택을 해주신 것 같아요. 저는 사실 반영구 뷰티샵을 운영을 하고 있었어요, 직전에. 근데 그 당시 굉장히 매출도 좋고 입소문이 많이 나서 신규 회원님들도 굉장히 많이 늘어나고 있었는데 아, 신고가 또 들어왔고 그래서 그 당시 저에게는 이런 모든 내용들이 굉장히 큰 충격이었어요. 그래서 합법적인 미용을 하고 싶었거든요. 그래서 찾던 게 왁싱이고 이 왁싱 중에서도 아나덴을 선택한 겁니다. 오픈 초기 때는 그 돈 많이 벌어서 샵도 하나 더 하고 잘 먹고 잘 살아야지 뭐 이런 단순한 생각이었다면 지금은 그냥 현재 제 자리에서 묵묵히 그 자리를 지키면 뭐 부귀영화는 따라오는 것 같아요. 저는 이천십팔 년에 광주 수완점 오픈을 했고요. 이천이십 년에 광주 상무점을 오픈하면서 현재는 육 년째 운영 중입니다. 근데 저는 사실 아나덴 창업 결정하면서 고민을 정말 일도 안 했어요. 근데 무슨 자신감인지 모르는데 그냥 잘 될 것 같아서 고민을 안 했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잘 됐어요. <laughs> 아나덴을 선택한 이유는 shop-in-shop이 아니고 뭔가 프라이빗한 룸에서 전문적인 시술을 받을 수 있다는, 뭐 무엇보다 기존 왁싱샵에서는 못 보던 프랜차이즈, 진짜 매력적이어서 결정했습니다. 글쎄요, 다들 창업을 선택할 때는 굉장히 고민이 많으시잖아요. 매출, 또 상권 분석, 진짜 내가 잘할 수 있을까? 아니, 여러 가지 이제 고민이 있으시겠지만 전 무조건 내 자신을 믿고 도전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프랜차이즈 좋은 게 뭐예요? 본사에서 적극적으로 도와줄 거니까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.